이번 시간에는 연장한 팁 저번 시간에 했죠. 그 손에다가 미러 파우더를 가지고, 요즘에 미러 파우더를 전체를 다 바르기도 하는데 저는 미러 파우더 가지고 그라데이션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러 파우더를 하기 전에 non top을 이렇게 발라줍니다. 전체 5개.
Non-top은 미경화가 안 남는 top을 말합니다.
자, 이렇게 다 발랐습니다. 큐어링 30초 들어갑니다. 지금 미러 파우더 컬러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. 저는 오늘 골드를 사용을 할 건데요. 이렇게 예쁜 골드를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도록 합니다. 미러 파우더를 전체에 발라도 되지만 저는 그라데이션을 할 거기 때문에 소량을 발라야 돼서 여기에서 찍으면 양이 좀 많아지는 단점이 있어서 뚜껑에 묻어있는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살짝만 이 정도 양을 해서 끌어올리면서 양이 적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이 이렇게, 나머지도 다 똑같은 방법으로 그라데이션을 할게요. 꼼꼼하게
원하는 높이만큼 올리시면 됩니다.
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다 완성했습니다. 굉장히 예쁘네요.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죠. 지금은 연장한 손이기 때문에 body yellow line을 커버하느라고 딱 그 커버하는 선까지 그라데이션을 했는데요. 끝에만 살짝만 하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자, 지금은 클리어 젤이 폴리시 형태로 나온 건데요. 미러 파우더 바른 손톱은 생활하면서 많이 마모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버레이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한번 발라주면 오랫도록 유지력이 좋습니다. 전체 다 바르도록 할게요.
오랜만에 연장하니까 이렇게 기분이 풀리네.
나 완전 듬뿍듬뿍 해주거든.
손톱이 길잖아. 지금 저기 추가 요금 받아야 될 길이요.
뭔 개소리야!
기장 추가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너무 예쁘다. 진짜. 다른 색깔로 그라데이션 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.
그죠? 이제 우리 한번 텄으니까 다음에 난 녹색으로 해보고 싶어요.
핑크, 보라, 녹색?
녹색. 아, 빨주노 파남보 다 해볼 거 그랬네. 손에다가.
컬러별로.
손에다가 빨주노 파남보 5개 다 틀리게 할 거 그랬나 봐.
다음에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
아, 나 트렌디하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.
제가 지금 이렇게 클리어 젤을 오버레이를 했는데 조금 도톰하게 올렸어요. 이거를 큐어링 하도록 합니다. 자, 광택을 내기 위해서 top gel을 바르도록 할게요.
저는 두 개는 매트 top으로 해주세요. 광이 없는 걸로.
네, 네.
조금 특이하게 해보고 싶어서.
그러면 이렇게 두 개는 matte top을 하고 여기는 유광.
네, 네. Matte top은 광이 안 나는 top을 말해요.
이렇게 두 손가락은 지금 matte top을 바르고 있어요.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네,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matte top이 더 예쁠 것 같아.
안 예쁘면 다시 광탑 하죠 뭐. <laughs>
예뻐요. 장담하건대.
저도 예쁠 것 같습니다. 큐어링 하겠습니다.
유광 3개, 무광 matte top 2개 발랐고요. 큐어링 들어갑니다.
두두두둥.
젤 클리너로 닦아주고, 젤 클리너로 닦아주면 이렇게 matte top 바른 부분하고 이렇게 다르죠.
제 클리너로? <laughs> 제 클리너로. 바르신 게 보이시나요? 매트랑 다른 게?
너무 예쁘다. 매트 너무 예쁘다.
완전 예쁘다. 매트 진짜 예쁘다.